네, 오늘 준비한 토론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토론을 정리하는 의미에서 각 정당별 마무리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예, 오늘 토론의 시간이 짧아서 제대로 다 말씀드리지 못한 것을 대단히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마는 우리 전남은 풍부한 자연 경관 그리고 많은 관광 자원을 보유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시설이 열악하고 특히 접근성이 수도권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까 많은 관광객들이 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거론됐던 부산에서 목포까지의 남해안 고속철도, 그리고 익산에서 여수까지 전라선 직선화, 그리고 목포 제주 간 해저터널, 이런 것이 국가적인 프로젝트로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지사무는 국가사업으로 전환해야 됩니다. 기초연금이라든지 영유아 보육 같은 사업비도 지자체가 30% 가까이를 부담하고 있는데 이것은 국가가 부담해야 맞다고 보고요. 지방교육세율도 지난 10년 동안 내국세의 19.24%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상향 조정돼야 되고 2천여 개의 많은 국고보조금 사업이 있습니다. 국고보조금이 내려오다 보니까 지역에 맞지 않은 그런 사업인데도 불구하고 보조금이라는 이유로 해서 쓰지 않을 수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매칭 펀드를 하다 보면 가용재원이 지자체마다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국고보조금 사업을 없애고 포괄보조금 사업 제도로 변환해서 국고사업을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6.13 지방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율이 높습니다. 한 정당이 지역을 독식하는 것은 절대 지역 발전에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대로 된 정당 그리고 좋은 후보를 공천하고 중도 개혁의 정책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바른미래당에 많은 성원과 관심을 보내주십시오.